98쪽 민주주의가 발전하다. 신군부의 등장부터 밑줄 치도록 합니다. 첫 줄, 12.6 사태 직후 전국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전두환을 중심으로 한 신군부가 병력을 동원하여 정권을 장악, 12.12 사태라고 하는데, 한 줄 밑으로 내려가서 유신체제가 무너지면서 시민들은 민주화 요구. 세 줄 밑으로 내려가서 5월 17일에 비상계엄 조치를 전국으로 확대, 민주화 운동을 탄압. 이 계엄은 군인이 행정과 치안을 대신하는 것, 이렇게 하면 돼요. 행정과 치안을 대신하는 것. 사회가 매우 혼란하기 때문에 군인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밑으로 내려가서 8줄을 이렇게 딱 묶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전개 과정이라고 써요. 첫 줄에 민주화 운동은 광주에서 절정, 1번이라고 하고 광주에다가 점을 찍습니다. 한 줄 밑으로 가서 광주에서는 계엄 철회와 민주주의 회복을 요구하는 대규모 시위, 이게 2번. 또 옆으로 가서 신군부는 공수부대를 투입하여 이를 폭력적으로 진압, 3번. 옆으로 가서 분노한 광주 시민들이 시민군을 조직하고 도청을 점거, 이게 4번. 두 줄 밑으로 가서 계엄군이 도청으로 진격하여 시민군을 진압, 이게 5번이 됩니다. 여기서 한번 끊고 다음이 이제 의인데 군부 독재에 저항한 것, 이게 의 1이에요. 의의 1이 되는 거고, 옆으로 가서 1980년대 민주화 운동의 밑거름, 이게 의 2가 됩니다. 민주화 운동은 중요하니까 박스 치고 별표. 99쪽으로 넘어갈게요. 전두환 정부에다가 밑줄 치고 이거를 우리는 제5공화국이라고 한다. 그리고 전두환은 제5공화국에서 11대, 12대 대통령이었다.
박정희가 5대부터 9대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10대 대통령은 최규하라고 하는 인물이 잠깐 대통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11대, 12대는 전두환이었다. 첫 줄. 전두환은 5.18 민주화 운동을 진압한 후에 통일주체국민회의를 통해 대통령의 당선, 여기 통일주체국민회의에 점을 찍고 간접선거로 대통령을 선출하는 회의기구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었죠. 여기서 이제 11대가 먼저 되는 거예요. 11대를 하고 이후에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한 간접선거로 7년 단임의 대통령을 선출하도록 헌법을 또 고친다. 그리고 전두환은 이 헌법에 따라 다시 간접선거를 실시해서 대통령이 당선된다. 다시 점을 찍고 한 번 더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12대가 되는 거다. 그리고 이때 고친 헌법을 8차 개헌이라고 합니다. 8차 개헌. 여기 전두환 앞에서 한번 딱 끊고 언론사의 통폐합 1번, 그리고 뉴스를 사전에 검열하여 민주주의를 억압, 이게 2번입니다. 옆으로 가서 삼청교육대를 운영하여 국민들의 인권을 침해, 이게 3번. 전두환 정권의 폭력성을 보여주는 거죠. 옆으로 가서 야간 통행 금지의 해제, 교복의 자율화, 해외여행 자유화 등을 다양한 사회적 유화 정책을 실시, 이게 4번. 옆으로 가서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등을 유치해서 국가적 자부심을 높이고자 하였다. 이게 5번. 다음은 이제 6월 항쟁입니다. 첫 줄, 1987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발생하자 분노한 국민들이 정권의 퇴진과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는 시위를 전개. 여기 분노에다 동그라미를 치고 박종철은 점을 찍습니다. 옆으로 가서 전두환 정부는 개헌을 거부하는 조치를 발표하고 시위대를 탄압한다. 다시 한 줄 밑으로 내려가서 6월 내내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위가 전국적으로 일어난다. 이것을 6월 민주항쟁이라고 합니다. 옆으로 가서 국민들의 요구를 수용하는 6.29 민주화 선언이 발표. 6.29 민주화 선언은 박스치고 발표합니다. 6월 항쟁이 있으면 그 하이라이트이자 마지막이 6.29 민주화 선언인 거예요.
하이라이트이자 마지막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 줄 밑으로 가서 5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 개헌. 5년 단임 대통령 직선제. 이거를 9차 개헌이라 그래요. 한 줄 밑으로 내려가서 노태우가 대통령의 당선. 이 노태우가 우리나라 13대 대통령이 됩니다. 그리고 노태우 이후를 지금까지 제6공화국이라고 해요. 우리는 지금 제6공화국에 살고 있다. 그리고 한 줄 밑으로 내려가서 탐구도 잠깐 볼게요. 대통령 직선제 개헌. 네, 밑줄 치고 평화적으로 결국 정권을 교체. 한 줄 밑으로 가서 인간 존엄성을 존중하고 기본 인권을 신장. 또 정당 활동을 보장하고 대화와 타협의 정치 풍토, 언론의 자유를 보장. 이런 것들이 6.29 선언의 주요한 내용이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